拜拜。
바이바이가 아니라요. 지금 너무 혼란스럽다고요. 기차가 너무 빨라서.
旅伴
在战斗中呢，死龙它就会撕裂空间出现，在接下来一段时
오.
龙的输出可以一鼓作气的喷，也可以 一 点一点。
오. 한 번에 뿜어낼 수도 있고, 중불, 강불,
中火、大火、超大 火。
当死龙在场时，霞蝶可以和死龙一起，即使霞蝶不在队伍里，这个能力也照样 能发动。
초강불. 가스렌지처럼. <laughs> 카스토리스가 파티에 없어도
不在队伍中也能生效吗？
毕竟
부활한다고? 이건 대체 누구 아이디어지? <laughs> 파티에 없어도 어떻게 효과가 적용돼. 링 밖에서 도움을 주냐고. <laughs>
果然是最温柔的黄金。
역시 가장 따뜻한 황금의 후예군요. 이러면 다냐고요. <laughs> 지금 카스에 가려져서 그렇지 얘도 만만치 않게
下 对这
给敌人加
황당함.
能使敌方全体陷入一个叫直接被 加满7 个弱点。
필살기 발동하면은 적의 약점 7개 즉시 채우기.
好震撼的一串弱点啊！
<laughs> 이게 뭐예요?
규칙을 깨라고 있는 것!